날마다 행복한 묵상 말씀 생각 나누기 시간입니다. 우리는 어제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20절을 가지고 세상의 빛이다 라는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가 죄를 용서받았다는 것은 신앙의 첫걸음입니다. 그것이 다가 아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살기 위해서는 포커스를 죄에 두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포커스를 맞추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비추시는 그 빛을 우리 안에 채워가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죄를 짓지 않고 살 수 있는 존재가 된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참다운 증인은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신다. 그것이 우리 신앙인의 근본적인 힘이다. 그런 말씀을 어제 나눴습니다. 자, 생각나는 1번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세상의 빛으로 빛을 비추며 살 수 있습니까? 고린도서 4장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어두운 데에 빛이 비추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그 지식을 우리 마음에 비추셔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추며 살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며 빛을 비춰간다는 것은 우리 삶 속에서 누구를 돕고 구제하고 또 어떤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막 이러면서 더불어 같이 살아가는 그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좀 더 본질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우리 안에 가득 채워서 그래서 우리가 우리 내면에서 그냥 누가 보기 때문에 사람들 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스스로 우러나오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바꿔가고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율법으로 그렇게 억지로 한다는 것은 늘 한계가 있고 제한되는 것이죠. 사람도 알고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우리의 그 마음을 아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본질적으로 우리의 내면, 우리 안을 예수의 마음으로 새롭게 바꿔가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그 일들이 일어나도록 그렇게 사랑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새로워지는 것이 바로 예수를 세상의 빛으로 비추며 사는 우리의 빛된 삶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동이 우리 안에 계시는 그 예수 때문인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위함인가, 또 예수님의 사랑인가. 그래서 우리 안에 가득한 그 예수의 빛, 예수의 사랑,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 말, 행동 이것들을 해가는 것이 바로 세상을 비추는 빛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2번입니다. 사람들을 육체에 따라 판단하지 않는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육체를 따라 판단하지 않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사람들을 그냥 눈에 보이는 것을 통해서 판단하고 정죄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아주 큰 잘못이다. 우리는 누구를 쉽게 정죄하거나 판단해서는 안 된다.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있다 라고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지 않는 존재가 될 수 있을까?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간음하다 현장에 잡혀온 여인에게 사람들이 돌을 들고 서 있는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우리는 죄인이기에 아무도 돌로 그 여인을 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연습들을, 훈련들을 해가면 우리 자신들이 쉽게 누구를 정죄하지 않는 사람들이 되어져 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용서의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도 널 정죄하지 않는다. 예수님께서 하나님도 용서하셨는데 우리가 누구를 감히 정죄하거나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용서하는 태도, 용서하는 습관을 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가 어떤 잘못했을 때 그것을 무슨 죄인가 하기 전에 먼저 내가 어떻게 그 사람을 용서할까? 어떻게 다른 사람의 부족을 내가 판단하기보다는 어떻게 그 사람을 용서할까? 이해하고 용서하려는 마음을 먼저 가지는 훈련들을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세 번째는 판단하기 전에 그 사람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그 여인을 보십시오. 얼마나 불쌍한 여인입니까? 자기의 치부가 온 천하에 드러난 그런 불쌍한 여인입니다. 그 여인은 이미 모든 죄의 대가를 다 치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여인들은 정말 약한 존재들인데 그 약한 존재가 그 더러운 어떤 면에서 추한 모습이 다 드러났으니 얼마나 불쌍한 여인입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가 터졌을 때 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기 전에 그 사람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불쌍한, 서로 얼마 차이 나지 않는 그런 존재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서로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또 어떤 죄가 드러났을 때 판단하기 전에 그 사람을 이해하려고 먼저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우리가 어떤 문제 앞에 섰을 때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을 세워갈까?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을 더 돕게, 좋게 도울 수 있는 길이 뭘까? 이걸 먼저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죄하고 돌을 던져버리는 것은 쉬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욕하고 그냥 뒷담화하고 이런 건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이 더 무너지지 않고 더 좋은 길로, 더 선한 길로 격려하고 위로해서 세워갈까?
그것을 먼저 생각하는 연습들을 우리가 해가는 것이죠. 그게 바로 우리가 함께 성장하며 함께하는 우리 공동체다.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정죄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 정죄하고 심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하지 않는데 우리가 어떻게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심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용서가 안 되고 힘들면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판단하고 정죄하면서 내가 괜히 괴롭고 힘든 인생을 살 필요가 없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태도들을 훈련해 갈 때 내 자신을 돌아보고 용서의 마음을 가지고 판단하기 전에 이해하고 형제를 세우는 데 집중하고 하나님께 맡기면서 우리가 이렇게 이런 훈련들을, 이런 태도들을 취해갈 때 우리는 판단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하고 또 사람을 세워가는 존재들로 새로워져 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2024년을 마무리해가면서 이런 마음으로 사람들을 더욱더 사랑하면서 이 한 해를 마무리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제 나눴던 말씀을 다시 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습니다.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가득 채워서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돕고 세워가는 사랑의 사람으로 이 한 해를 마무리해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